이태윤입니다. 네, 오늘 해볼 거는 라이더 주식회사에서 만든 게임 중 하나인, 뭐라고 해야 되지? 영어로 적혀있어서 잘 모르겠네요. 네, 일단 이렇게 핸들이 보이시죠? 이렇게 돌리면 얘, 얘, 이게 막 돌아가는데 좀 어렵더라고요. 운이 좋아서 그런 건지 일단 이백육십칠까지 최고 기록을 했고요. 아까 연습하다가 네, 좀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네, 그래도 네, 좀 참아주세요. 일단 게임 화면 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좀 어렵더라고요, 이게. 전투는 좀 많이 어렵던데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백 다 돼가는데 최고 기록도 설 수 있었는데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만약에 케첩이라고 치시면 이 게임이 나올 겁니다. 네, 뭔가 재미, 만약에 이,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백 넘었고요. 과연 최고 기록 갈까요? 이거 뭔가 일단 최고 기록 세웠습니다. 네, 이백 가나요? 아니, 삼백 가나요? 삼백을 일단 돌파. 저 방패가 적더라고요. 좋더라고요. 아, 네. 일단은 삼백구십, 아니, 삼백오십구까지 갔습니다. 네, 일단 최고 기록 세 번 세우는 건가? 그런 게 있어요. 그런 걸 미션인 것 같은데, 네, 일단은 최고 기록 한 세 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뭔가 좀 비슷하게 옆에 뭔가 비닐 소리 나는 거 뭐 상관 안 써도 되고요. 들릴지 안 들릴지는 모르겠네요. 네, 일단 삼백 돌파. 네, 삼백을 벌써 돌파해버렸네요. 방패 쓰고요. 야, 사백 돌파. 야, 내가, 제가 뭐지? 영상을 저번에 한 개 날렸다고 했었는데, 네, 일단 뭐 이거 받고, 네, 일단 이렇게 뭔가 미네랄 같은 게 뭐 있는데 일단 이거 하고요. 요거 이렇게 하면 뭔가 열리는 건데, 네, 이거 미션 통과하면, 네, 이거 다시 뭐 보석을 준다던가 막 그런 거예요. 네, 여러분들 다음번에는, 다음 영상은 아마도 무슨 게임을 할까 생각해봤는데, 작살난다냥이라는 게임이 있거든요. 제가 한번 해봤는데 재밌더라고요. 그래갖고 한번 다음번에 한 그게 나을 것 같고요. 아니면 이거 이어서 바로 하든지 뭐 말든지 알아서 할게요. 아니면 그 두 게임을 여기 같이 다시 했다는 거. 네.
네, 광고가 요즘에 계속 뜨네요. 아까 원래 안 뜨던데. 근데 시청자분들이 보, 보시니까 네, 뭔가가 뭔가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아까는 뭐 십 가기도 조금 어려웠는데, 아니, 아니 십 가기는 꽤 괜찮았는데 백 가기가 좀 힘들었는데 백, 백이 좀 가긴 가네요. 네, 여기 이런 거 먹으면 제가 줬던 거, 네, 일단 백 넘어졌고요. 네, 여러분들 원래 다음번에 원래 쿠키런 하려다가 뭐지? 쿠키런은 제가 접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작살난다 냥이라는 게임을 여, 여기 이거 하고 아니면 이어서 하든지 아니면 다음번에 찍던지 알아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는 시간 있으면 이거 이어서 할 것 같고요. 일단 네, 그렇고 계속 중요해요. 제가 실력이 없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긴장이 돼서 그런 건지 잘 모르겠고요. 네, 케첩이라고 치면 네, 나올 것 같고요. 네, 일단 그렇게 하시면 뭐 이 게임이 나올 것 같고요. 스토어에 치셔서 네, 일단 아, 여기서 왜 이렇게 안 되지? 이번엔 색도 좋은데 최고 기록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방표 빨리 나와야. 아, 색도 안 돼. 이거 뭔가 좀 어두어두한 맵이네요. 일단 이게 뭔가 잘 꺾어야지만 잘 가더라고요. 네, 이거 뭔가 좀 팁? 막 그런 거예요. 이백 갔고요. 말 좀 안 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하고, 아, 네, 이백팔십. 네, 이백팔십까지 갔고요. 네, 다시 또 했네요. 잠깐만, 이거 좀, 일단 이거 좀 한 다음에, 다시 네. 밑에 그 파란 색깔을 누르시면 되고요. 차 바꾸는 것도 있나? 라이더처럼 막 그런 게 있나요? 왜요? 차 뽑기 막 그런 것도 있나봐요. 라이더 제가 하려다가 그리고 그거 여, 여기도 이미 적었었고 작은 핸드폰 있는 거예요. 작은 핸드폰은 제가 영상을 안 찍는데 네, 한, 어, 이, 조금 시간이 좀 남을 것 같은데 한번 될 수 있으면 작살난다는 냥이라는 게임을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살난다는 고양이가 바닷속에 들어가서 고양이를 뭐 작살로 막 잡는 그런 거예요. 네, 일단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때 뭔가 손, 이게 한 칠 분 정도 되면 좀 시간이 남는다는 건데, 일단, 네, 일단 칠 분 경과되면 일단 한번 작살난다냥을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네, 이십 초밖에 안 남았어요. 빨리 하겠어요. 이십 초 후에는 지금 작살난다냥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뭐 일 분 후에 한다든지 아니면 뭐 하나도 할게요. 일단 지금 작살난다냥이라는 게임을 지금 할 시간이 다 돼가고 있어요. 됐고요. 일단 칠 분 경과. 뭐 이 판만 끝내고 뭐 다시 하면 되죠 뭐. 보호 오케이 쉴드. 쉴드 완전 좋아요. 아니면 이건 뭔가 거의 바로 없어진다는 점. 이렇게 빨리 피해. 아, 네. 일단 여기서 일단 마치도록 하겠고요. 네. 지금 마치는 건 아니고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작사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살난다냥. 네, 지금 네, 지금 작살난다냥이라는 게임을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작살난다냥 화면을 터치하면 바로 되고요. 네, 일단 물소리 나는 거는 뭐 기분 탓일 거예요. 네, 일단 오, 많이 낚았네요. 네, 처음 몇을 얻었고요. 여기 옆에 뭐 집 같은 거 있죠? 이거 누르시면 막 보조 아이템 이거는 이렇게 딱 열어지는데 이거 막 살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배, 배는 뭐 뭐라 해야 되지? 많이 필요해요. 네. 공기통, 공기통 지금 제가 살 수 있는데 뭔가 좀 아껴두려고. 작사를 제가 이거 오천 개짜리를 내가 제가 일단 뭐 살, 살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배를 터치하시면 네, 시작합니다. 네, 산호지대, 동굴지대, 수소, 수초지대가 있는데 제가 오늘 막 시작해갖고 일단 산호지대밖에 없어요. 가자 누르면 네, 되는 거고요. 이게 아마도 제가 알기로는 백 퍼센트 되면 평범한 날 스무 번째 하는 중이에요. 이걸 이렇게 딱 터치하시면 이렇게 날아가는데 그 연료통 옆에 보이시죠? 네 개 다 끝나면 그냥 뭐 끝나는 겁니다. 자, 이거 완전 왕초보예요. 여러분들 뭐 답답하시면 뭐 그냥 뭐 아깝다. 이렇게 잡고요. 화면을 터치하시면 제가 뭔가 해파리 있잖아요. 제 해파리는 잡으면 뭔가가 돈은 많이 주긴 주는데 한 마리 이 스무, 스무 개 십팔 퍼센트.
네, 마지막에 딱 한 마리 잡고, 네, 갔습니다. 네. 일단 우편물도 있고 이바 친구 막 이런 것도 있는데 이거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막 이렇게 막 넘기면 이렇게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모두 확인했습니다 하면 화면에 터치하면 내가 그냥 이거 닫게 되고요. 네, 그렇긴 그렇고요. 네, 옆에서는 지금 자우나가 라이더를 하고 있으니 좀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네, 일단 물고기 여기 위에 물고기가 있는데 새로 이걸 뭐 다 잡으면 이제 퍼센트가 점점 올라가고 백 퍼센트가 되면 그 다음 뭐 그런 게 나와요. 네, 일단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산호지대 삼십육 퍼센트 물고기 꽤 잡아서 간 거예요. 네, 스물, 아니, 한 번째. 아, 쟤 잡고 싶은데 톱니만 많이 줄 것 같다고요. 돌아와 잡았다. 쟤 빠르네. 쟤, 아, 이런 물고기, 이런 물고기 계속 나, 아, 아깝다. 그쵸? 아깝죠? 저 뭔가 제 톱니를 많이 줄 것 같다고요. 아, 아깝다. 오케이. 아, 잡을 수, 아, 어디 있지? 빨리 와, 나한테. 나한테 빨리 와. 네, 이때, 아, 너, 너, 너 비켜. 육 퍼센트. 너 잡자. 아, 네. 이야, 이게 좀 힘들어요. 여러분들도 하시면 답답하실 수도 있는데 너무 힘듭니다. 여러분들 이거 한번 설치해보세요. 해보세요. 네, 다시 한 번 더. 네, 바로 가실 수 있고요. 네, 일단 톱니가 저는 일단 네 개 있어요. 작은 애들인데 평화로운 날. 네, 다시 뭐 새로운 게 나왔네요. 네, 잡았고요. 아, 쟤 또 나타났다. 아, 아깝다. 여러분, 그쵸? 너무 아깝죠?
아, 아깝다. 아깝다. 아, 에, 이, 제가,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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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아, 진짜 왜 저렇게 쟤는 왜 저렇게 활발하죠? 아, 잡을 수 있었죠. 이 전구, 얘, 전구 물고기. 얘, 얘, 얘가 톱니를 꽤 줘요. 톱니 두 개. 안 되겠다. 먹잇감을 좀 살게요. 가면. 먹잇감을 사갖고 유인을 해야겠어요. 아니면 막 그물로 잡다든지. 내 집으로 들어가셔서 아이, 보조 아이템, 대용량 그물, 그 다음에 미끼 이렇게 해갖고 애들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옆에서 하고 있네요. 산호지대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옆에 뭐 찾는 계속 막 이렇게 하네요. 근데 일단 애들이 많이 있을 때 미끼 이렇게 하면 얘들이 막 냄새 맡아갖고 막 이렇게 하거든요. 아, 걔 빨리 와라. 큰애 빨리 와야 돼. 그물 이렇게 딱 하면 완전 좋거든요. 걔는 왜 이렇게 안 오죠? 내가 걔 때문에 막 이렇게도 했는데. 이렇게 딱 하면 여기 딱 그물 딱! 아, 아깝다. 어, 쟤 새로운 애다. 완전 못생겼다. 헉. 네. 어, 또 새로운, 또 새로운 애. 이렇게 새로운 애 잡았고요. 새로운 애. 아, 잡을 수, 잡을 수, 아, 네. 아깝네요. 네. 영상은 여기서 마칠까요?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